뭐 한국도 그렇지만요, 다양한 음식이 있는 문화권에서는 빵이 더 이상 식단의 필수적인 음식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빵을 별로 먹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일 세기 때에는 빵은 필수적인 주식이었습니다. 빵이 없는 식사는 생각할 수도 없었죠. 그죠? 빵이 주식이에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에 어느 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급해 주셨던 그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와 같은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참떡이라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 말씀하셨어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글자 그대로 생계를 위한 양식을 원했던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위한 영의 양식으로 보내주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신 것이었어요. 그들에게 매일 필요한 영적 양식을 공급해 주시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과 생명을 자기들의 영혼 안으로 받아들이고 적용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만족을 경험했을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우리의 음식물 중에서 임의로 선택할 수 있는 일용품이 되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 속에서 필수적인 주식이 되는 것, 곧 없어서는 안 될, 매일매일 먹지 않으면 안 될 양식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일 세기 때의 유대인들이 육신을 위한 빵이 없는 삶을 결코 상상할 수 없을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영적인 양식이 되시는 예수님 없이 살아가려는 시도는 절대로 해서 안 됩니다. 우리가 더 생각해 보십시다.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이 오늘 여러분의 영혼의 심한 배고픔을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영적인 양식만이 영혼의 배고픔을 만족시켜 줄 수 있습니다. 아멘.